투표지 뭉치가 최고 여덟 번 중복 집계된 것을 목격했다는 전자투표 업체의 직원의 진술이 나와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 미시간주에서 실시된 대선 개표 과정에서 부정행위가 있었다는 주장이 또다시 제기된 것인데요. 전자투표기 업체인 도미니언 보팅 시스템의 한 직원은 대선 당일 디트로이트 개표소에서 사기 행위가 일어나는 것을 보았다고 증언조사에서 밝혔습니다. 조서에 따르면 멜리카 칼론이라는 이름의 이 기술직 직원은 미시간주 디트로이트 실내체육관에 마련된 개표소에서 지난 삼 일 오전 여섯 시 십오 분부터 다음날 오전 네 시까지 근무하고 귀가하기 전 다시 이날 늦게 몇 시간 더 일을 했다고 하는데요. 카론은 근무 시간 동안 사기 행위라고밖에 할 수 없는 일들을 목격했다며 선거 사무원들은 어떤 투표지를 네다섯 번 중복 집계했다. 한 개표기에는 한 덩이 투표지가 여덟 번이나 중복 집계됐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상사인 관리자 닉 이코노르나키스를 찾아가 이 사실을 알렸지만 그는 우리는 선거 운영이 아니라 아이티 업무 지원을 온 것이라며 묵살했다고 합니다. 또한 카론은 사무원들이 알아볼 수 없게 작성됐거나 위에 뭔가 엎질러진 서류를 바꿔서 투표지 빈칸을 채워 넣는 것을 봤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녀는 사무원들은 주어진 샘플에 따라 정확하게 지시받은 부분만 기재해야 한다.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았다. 선거 사무원들은 투표지에 유권자 이름으로 서명도 했다. 그건 명백히 법 위반이라며 미 연방수사국에 연락해 목격한 내용을 알렸다고 진술했습니다. 지난 구 일 미시간 보수단체 지엘제이는 디트로이트 시정부와 선관위를 상대로 선거 무효, 소송 및 증거보전 가처분 신청을 냈는데요. 선거 무효는 주 최대 인구 거주지인 웨인 카운티를 대상으로 주장했습니다. 소송장에는 선거 참가인 다섯 명과 디트로이트시 공무원 한 명의 증인 진술들이 포함됐습니다. 이들 모두 선거 부정행위를 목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카론의 목격담도 진술서에 포함됐는데요. 지엘제이 선임 고문인 데이비드 칼먼 변호사는 웨인 카운티에서 선거 개표 과정에 대한 명백한 부정행위와 현장에 있던 공무원들의 개표 조작이 주요 사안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이 법정 다툼과 사기 의혹으로 얼룩지자 미국 네티즌들은 벤포드의 법칙으로 선거 관련 통계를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벤포드 법칙은 물리학자 프랭크 벤포드가 천구백삼십팔 년 발표한 공식으로 통계 데이터에서 조작된 숫자를 찾아냈는데 유용하게 쓰입니다. 법칙은 매우 간단합니다. 큰 규모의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시작 숫자는 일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이, 삼, 사 순이라는 게 전부인데요. 시작 숫자는 맨 앞자리 숫자입니다. 예를 들어 칠육삼이라는 숫자가 있다면 시작 숫자는 칠인데요. 이 법칙에 따르면 어떤 데이터를 분석했을 때 시작 숫자의 빈도가 일, 이, 삼, 사 순이 아니라면 그 데이터는 조작됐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 법칙은 수학적으로 증명되진 않았지만 경험적으로 잘 들어맞는다는 것이 발견돼 데이터의 진위 판별에 활용됩니다. 미시간 대학교 정치학과 월터 미베인 교수가 이천구 년 이란 선거의 부정행위를 찾아낸 증거로 사용됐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지난 이천십육 년 대선 위스콘신 개표 때에도 이 법칙으로 부정행위를 확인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도 벤포드의 법칙이 다시 한번 가동하고 있는데요. 한 트위터 사용자는 밀워키의 개표 결과를 분석해 사 일 오전 세 시 이후 나온 표가 통계적 관점에서 이상할 정도로 바이든에게 쏠렸다고 지적했습니다. 시간대에 따라 두 후보 간 득표율 격차가 사십 포인트 이상 나기도 했습니다. 벤포드의 법칙으로 따져봤을 때 이번 대선에서 조작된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이 나온 것인데요. 이에 대하여 국내 네티즌들은 한마디로 짱깨가 개입한 부정선거 맞잖아. 부정선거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밝혀야 한다. 트럼프를 좋아하지도 않고 바이든을 좋아하지도 않지만 부정선거는 확실히 짚고 넘어가자. 트럼프는 애초에 선거가 목적이 아니었다. 선거 이후를 위해 싸우고 있던 거다. 현장 투표가 아닌 우편 투표면 당연히 대리투표나 중복투표 가능성이 있는 거지 라고 의견을 남겼습니다.
이상 시사를 사랑하는 여자 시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